안녕하세요, 유세라입니다. 잠깐 끄지마! 어느 날 자려는데 번뜩하고 생각이 났어요. 제가 여자잖아요? 근데 갑자기 사실은 나 남자였다. 그동안 변조 프로그램을 쓴 거였다. 라고 말하면 과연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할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해보았습니다. 아, 맨날 이상한 아이디어만 떠올라. 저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세라입니다. 저 사실은 남자입니다. 놀라셨죠? 죄송합니다. 이젠 밝힐 때가 된 것 같네요. 변조 프로그램 쓴 거였고 여태 저한테 속으신 분들께 죄송합니다. 그래도 깜빡 속았죠? 역시 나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저 맞습니다.
저 맞습니다.
아니, 죄송한데 <laughs> 게임이나 돌리세요 뭐냐? 아니, 그래서 발표가 뭐냐니 방금 발표했잖아요. 님들아? 아니, 왜 아무도 충격을 안 받는 건데? 씨발? 저기요? 아니, 님들아? 알고 있었으니. <laughs> 아니, 알던가. 아니, 뭔 개소리야, 씨발. 아니, 님들. 아니. <laughs> 아니, 너무해. 아니, 씨발. 아니, 내가 생각한 반응이 이게 아닌데. 님들, 님들의 첫사랑이 지금 남자라니깐요? 아니, 님들 사실은 뻥이거든요? 뻥인데, 씨발 반응이 똑같네? 아니, <laughs> 아니, 왜, 아, 반박을 아무도 안 하고 그냥 원래 알던 거니까 게임이나 돌리냐, 이런 개쓰를 만나. 아니, 아니, 내가 생각한 반응이 이게 아니란 말이야. 뭘 여자였다고. <laughs> 반응이 바뀌었는데? 아니, 이런 반응을 기대하고 이걸 한 게 아닌데. 나 너무 충격받았어. 아니, 어떻게 놀라는 사람이 없지? 근데 나는 좀 걱정을 했던 게 내가 이거를 해서 진짜, 진짜 제대로 믿어버리는 사람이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씹스 저 추방에 죽일까요?
아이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아니! 아, 어, 죽여, 죽여, 죽여. 야야야야야야. 씹새들 나 뒤졌다. 다음.
아니야! 아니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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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물지 마! 물어! 그렇지, 그렇지, 물어! 아니야! 아, 아. 헤헤. 간수, 간수, 간수. 나 진짜, 나 이번에 진짜 세. 죽여줄게, 하자. 야, 야, 야. 아니, 진지하게 이게 잘한 거예요? 아니, 이게 잘하는 거면은 캐시는 약간 그 잘하는 컷이 너무 낮은데? 캐시는 너무 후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쇼이치는 여태까지 왜 억까하신 거임? 그렇게 따지면은 난 쇼이치를 더 잘하는데. 니가, 니가, 니가 맞춰! 아! 갈게. 어! 어, 씨. 아니, 뭘 잘해. <laughs> 내 방에 뭐 있다고. 아니, 이 사람들 이거 왜 이렇게 후회? 아니, 죄송한데 쇼이치를 더 잘해요.
쉬고
어, 잠깐만! <laughs> 해줘. 너무 잘못했다, 이거는. 야, 잠깐만, 그, 너네 둘이 싸우면 안 돼. 야, 이거 저, 저. 아, 아니! <laughs> 이거를 꺾어? 아니, 아니. 브론즈 쓰레쉬 같았어요. 뭐요? 뭐요? 딜량? 딜량 내가 일 등이지 않을까? 님들, 근데 제가 여태까지 진짜 못했잖아요. 근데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매크로라고 할 것 같긴 한데 진짜 오늘은 다르거든요? 진짜 다름, 오늘은. 오늘은 진짜 달라. 똥꼬 한번 딱 찔러주고 기분이 나쁘거든, 이러면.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이거는 님들 방금 상황은 이제 이터니티 오백만 점 쇼이치가 와도 죽었을 상황이다. 이거 모른다? 깨말못에다가 깨만분에다가 모쏠에다가 에다가 그리고 평생 동안 주고 그렇게 생을 마감할 것이다. 이러면 이제 끝났음. The end. 자, 월식이 나왔으니까 제가 쇼이치 강의 한번 해드릴게요. 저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어? 이 새끼 던진다 던진다.
어떻게 수습할지 모르겠습니다.
님들 근데 이 판 진짜 빡겜 좀 해볼게요. 아시겠죠? 방해 no no? 진짜 보여줌?
희생이어서 한 잔이면
어, 물어 물어 물어. 뭐요? 뭐요? 할 수 있다. 이번 판에는 진짜 열심히 캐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출은 어디?
아니, 이걸 다 못 잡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아니, 나 단검을 못 주워. <laughs> 아니, 일부러 안 주운 거야. 단검까지 주워버리면 극악 모드 해줘버리니까. 아니, 이게 아닌데. <laughs> 아, 그래도 이겼으니까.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쟁은 마지막.
Nice, nice, nice.
더 없이
어?
좋은 거래입니다.
아, 역시, 역시, 역시. 캐리 받고 싶구나. 오케이, 오케이. 해줘야지, 이런. 그 백 원 남았으니까 사백 원 더 모아서 혈액팩 뽑아오거라. 학살을 시작해보자. 아, 아, 아.
감이 떨어진 모양.
아니, 버그 걸렸음. 이거 버그 걸려가지고 버그 걸렸음. 아니, 아니, 아, 근데. 어? 아, 저 좀 잘하는데?